한화이글스가 연습 경기이긴 하지만 연이틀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날 사회인 야구팀에 3대9로 패한 데 이어 SSG랜더스와의 경기가 있었는데 이날 경기도 0대10 원패를 당했습니다. 경기 전부터 엄상백과 류현진의 등판을 예고했고 SSG랜더스는 김광현이 선발로 예정되어 있어 팽팽한 투수전이 펼쳐질 것이라고 예상됐었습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한화는 SSG랜더스 투수진에 묶이고 타선에는 난타를 당하면서 무기력하게 패배하였습니다. 선발 투수 엄상백은 2와 3분의 2이닝 5피안타 1탈3진 2실점 1자책을 기록했고 류현진이 야수 실책에 흔들리며 2와 3분의 1이닝 9피안타 2탈3진 7실점을 기록했습니다. 타선도 선발 라인업 중 이진영을 제외하곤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였습니다. 반면에 SSG의 선발 김광현은 2이닝 2볼넷 무실점을 기록했고 최고 구속도 146km까지 나왔습니다. 타선도 박성한이 1회 1타점 2루타로 결승타의 주인공이 됐고 박성한과 김성현도 3안타 경기를 했습니다. 최지훈, 박지환, 이정범은 멀티히트를 때려내는 등 고른 활약을 펼쳤습니다.